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 벤처기반팀 이광배.
주은혜입니다. 전국에 계신 창업 아이디어맨들은 집중해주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새로운 경기 창업 공모전 사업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새로운 경기 창업 공모, 과연 어떤 사업일까요?
네, 새로운 경기 창업 공모전은 우수한 사업화 과제를 보유한 예비 창업가와 삼 년 이내 초기 사업가들을 육성 지원하기 위해서 업 창업 오디션을 개편하여 이천십구 년부터 시행한 창업 지원 프로그램입니다.
이번 연도에는 달라진 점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 맞습니다. 잘 알고 계시네요. 작년과는 다르게 올해는 창업 공모전의 공정성을 높이고자 예비 창업자 리그와 창업 리그로 구분해서 예선과 본선을 경쟁하고 결선 대회에서 통합 경쟁으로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심사위원 선정 기준도 대폭 강화하여 심사의 투명성도 높일 계획입니다.
Wow.
혹시 신청 시 가점 사항이 있을까요?
네, 가점사항 당연히 있습니다. 여성, 장애인, 사회적 기업 등에는 가산점이 있으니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무엇보다 공모전이라고 하면 시상금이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시상금 알려주시죠.
네, 항상 돈이 중요한 법이죠. 총 상금은 일억 일천오백만 원으로 대상 한 개 팀, 최우수상 두 개 팀, 우수상 두 개 팀, 장려상 다섯 개 팀, 총 열 개 입상팀을 선정하여 차등 지급하고 최종 입상자에게는 시상금 외에도 경기벤처 창업지원센터 입주 시 가점, 특례보증 혜택 등 경기도가 주관하는 창업지원 사업에 대해 다양한 혜택이 주어진다고 합니다. 이 밖에도 본선까지 진출한 삼십 개 팀에게는 멘토링, 데모 데이 등 accelerating 지원을 통한 투자 유치의 기회도 제공된다고 하니 신청하지 않을 이유가 없죠.
네, 시상금을 들어보니 저도 참여하고 싶어지는데요. 어, 자세한 참여 방법과 일정을 알 수 있을까요?
네, 현재 모집 공고 중에 있고 삼월 십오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접수를 받는다고 합니다. 경기도 중소기업 지원 정보를 모두 볼 수 있는 이지비즈 홈페이지와 경기도형 창업지원 통합 플랫폼인 경기 스타트업 플랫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도메인 주소는 여기를 참고해 주세요. 네, 온라인으로 신청서와 증빙 서류를 업로드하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자세한 일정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월에 일 차 예선, 오월에 이 차 예선을 통해 리그별 열다섯 개 팀, 총 삼십 개 팀이 선정되고 사 개월간 팀별 전문가 멘토링, 투자 유치 기회를 얻기 위한 데모 데이 참여 등 accelerating 지원을 받게 됩니다.
구월에 개최되는 본선을 통해 열 개 팀이 선정되고 시월에 최종 결선에서 입상자가 결정됩니다.
몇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일 차 예선을 패스하는 방법과 참여 제한 조건이 있을까요?
네, 음, 예리하신데요. 작년에 경기도 내 시군에서 개최한 창업 공모전에서 입상한 아이템에 대해서 일 차 예선은 패스가 됩니다. 참여 제한 조건은, 음, 네. 참여 제한 조건은 공고일 기준으로 누적 투자 유치 금액이 십억 원 이상이 초과한 자이거나 최근 이 년 내에 타 공모전을 통해 누적 상금이 삼천만 원 이상을 받은 동일 아이템이나 유사 아이템은 제한이 된다고 합니다.
어, 신청자들이 신청 전 이것만큼은 꼭 알아야 한다 라고 생각하시는 부분이 있을까요?
음, 아주 좋은 질문인데요. 참가 이후 공개된 아이템에 대해서는 법적으로 보호받을 수 없으므로 보호받기 위해서는 참가자가 사전에 지식재산권의 획득 등으로 이런 같은 보호 조치를 취하셔야 합니다.
어, 네, 덕분에 이천이십일 새로운 창업공모전 알쓸신잡 알게 되어 너무 좋습니다.
네, 더 궁금한 사항이나 자세한 사항은 공고문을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불어 많은 분들이 참여하셔서 올해 변화된 창업 공모전을 통해 혁신적 아이디어를 가진 스타트업이 공정하게 경쟁하고 보다 더 성장함으로써 경기도 창업 생태계가 한층 더 활성화되길 기대해 봐야겠네요.
네, 이상으로 이천이십일 새로운 창업공모 지원 사업에 대한 안내였습니다. 많은 참여와 관심, 그리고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